났으니까 조금 났으니까 자신 있게 막 또 해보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막 해놓은 게 뭐, 뭐 이런 것도 없, 뭐 몰랐어.
이야.
몰라놓고 그냥 선생님이 이렇게 눌러주라는데요.
예, 예.
지 아픈 거 막 이렇게.
<laughs>
그만 내가 조금 몸에, 몸이 거뜬해지면서 아, 좀 덜 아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좋아졌어요.
음, 이야.
응.
야, 그러면 참 어머니 노력을 많이 하시는 분이네.
많이 하죠, 제가. 예.
어, 대단하시다.
약 먹으라 했으면 제가 안 먹어요, 약을. 웬만하면 약을, 건강식품도 안 먹으려고 하거든요.
아, 예, 예.
근데 이제 위가 안 좋으니까.
음, 예. 자, 어머니, 어디냐면은, 조금만 더 와봐요. 됐어, 이 정도만. 여기 발목에 접히는데, 쏙 들어간 데 있죠?
음.
어, 여기가 핵이야, 핵이.
이게, 예. 이것도 다 왜 알아버렸어?
자, 여기가 핵인데, 요렇게.
어떻게 받는가, 이게. 예, 예.
자, 요렇게 해놓고, 이걸 손가락으로 돌리면 힘들어. 그거보다는 발목을 돌리면 이렇게. 요렇게. 힘 빼, 힘 빼, 힘을 빼야지. 그렇지. 자, 그럼 손을 계속해서, 자, 기겁하게 아플 거예요.
예. 아, 또 아프다. 아프다.
자, 요렇게. 요렇게.
아, 이게 또 하나도 안 아팠는데.
<laughs> 봐봐. 이제 한번 일어나가지고 한번 움직여봐요. 그 발 이거 해봐봐. 일어나는 거 어때요, 지금?
부드러졌네. 부드러졌어.
부드러워졌어요? 자, 이제 발 이거 해봐봐. 어때요?
여기는 뭐 조금 더 안 아픈데? 여기만, 여기가 아프네요.
거기만. 예.
여기, 여기는 모르겠네.
예. 잠깐 사이에 없어지잖아. 잠깐 사이에. 자, 앉아봐요, 어머니 또. 또 앉아봐요. 발 쭉 뻗고. 오, 부드럽게 앉네. 이야.
오, 한 바퀴 안 도네, 이제.
엉덩방아도 안 찍고 양반 됐네, 이제.
응. 와.
여기가 힘이 없어갖고 신발도 신으려면은 자꾸 신어야지 넘어지는 게.
자, 이게 참 쉬운 거거든. 근데, 어, 저는 깊이 넣어버리잖아. 깊이 넣어가지고 거기 해계를 만져 발, 발목을 돌려버려. 해계에다 꽉 잡은 다음에 발목을 돌려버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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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렇게 이러라고요?
그거를 제 얘기 들어봐. 아저씨한테 해달라고, 아저씨한테. 아저씨한테 좀 해달라고 하면은 아저씨가 웬 떡이냐 싶어가지고 막 해버린단 말이야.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어머니 혼자 하지 마시고 아저씨, 아저씨한테 도와달라고 하면은 요거 한 오 분, 오 분이나 십 분만 도와주면 다 좋아지거든.
거기를요?
예. 그러니까 그거를 어머니 혼자 하지 마시고
발 안 아픈 쪽은 안 와도 되는 거예요?
이제 있다 보면은 오른쪽이 이제 불편할 거야. 지금 왼쪽이 불편한데 좀 있으면 이제 오른쪽이 불편해져. 자, 이 위치가 발목에, 자, 발목 어딘지 어머니 아시겠어요, 이거?
예, 예.
자, 제가 표시를 해드릴게. 요렇게 여기가 핵이야. 여기가, 아니, 거기 놔둬.
이쪽부터 주시고.
그건 어머니 혼자서 해. 여기 내가 하나 가르쳐 주려고 하는 거야.
예, 예.
그런 다음에 그것만 하면 안 되고, 여기 태충이라는 자리가 너무너무 중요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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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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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어머니 발 요거, 이거, 이, 이, 이놈 이상하죠?
언제부터 이렇게 오그라지더라고요?
그놈이 지금 이상하잖아.
예, 예.
잠깐만. 그게 지금,
그전에 이거 안 그랬어요. 근데 팔이 아프면서 또 오그라지더라고요.
예, 지금 보니까 어머니 발이 그놈이 기형이야.
예. 그래도 많이 피어, 피어났어, 그래도. 막 이거 내가 막 이런 게 해주니까.
지금 그게 발이, 자, 발이 지금 아주 안, 안 좋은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거든.
예, 예, 예.
자, 요 발이 어떻게 변하나 봐요. 지금 카메라에 잡힐란가 모르겠는데, 요게 지금 요렇게 오므라들었거든.
예, 오라들어요.
자, 보세요. 여기가 태충이야.
예, 예.
이놈 어떤가 보세요. 요거 보세요.
거기 움직이네요.
움직이죠?
예.
움직이면서 조금씩 조금씩 펴지잖아.
음.
자, 여기, 여기 태충. 이거 봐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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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기어 나오네.
어머나.
예.
음, 기어 나오는 거 보이죠, 이거?
예, 예.
이게 보이죠, 기어 나오는 거?
더 많이 이렇게 했는데 제가 막 허는 게 조금 났었어요.
많이 좋아졌다.
그래서.
어, 펴지네.
예.
자, 요게 태충이라는 놈이 근육을 관리해. 근육이 잡아 당겨버리는 거거든요. 근육이 잡아 이게 당기는 거야.
많이 그랬어요.
아, 들어봐.
예, 예.
근육이 자꾸 이걸 잡아 당기는 거야.
예.
근데 근육을 관리하, 관리하고 있는 우리 몸에 태충이라는 자리를, 이거, 이거 뭐래? 이거 왜 이래?
잘해가지고 나오네.
저, 자라, 자라목처럼 쑥 들어갔다가 쑥!
예, 예. 어.
<laughs> 별꼴이 반쪽이네. 아시겠죠? 해, 이 태충하고 해기가 얼마나 중요한가 봐봐.
음.
자, 여기 태충이라는 자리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지.
예. 쑥 나오네.
이렇게 자라목처럼 쑥 튀어나오잖아. 이렇게. 자, 요렇게 해놓고, 여기 해기하고 태충. 이거는 이제 위장이 가는 경락이고, 요거는 간이 가는 경락이야.
예.
굉장히 중요한 자리들이야.
예.
정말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중요한 자리야.
음.
이렇게 교정구 하시면서 이렇게 몇 개의 혈자리 관리해주게 되면은 엄청난 일들이 발생을 해.
신고, 해놓고, 예.
그렇지. 자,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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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라목 나와라, 자라목 나와라, 튀어나오잖아. 자, 이렇게 안 아파요, 어머니 요거? 와, 대단하시네.
제가 엄청 눌렀어요.
어머니, 진짜 어머니 대단하신 분이야.
제가 막 엄청 했다니까요.
이거는 많이 나왔다. 참, 참 별꼴이 반쪽이야.
음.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해계. 해계할 때는, 해계는 하기가 관리하기 힘들어. 그러면 여기를 딱 잡아주고, 이거를 딱 잡아주고 발목을 돌려버리는 거야.
예, 돌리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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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발목을. 발목을 위아래로도 하고, 옆으로도 하고, 자, 제 손가락도 아파.
그건 무진장이 아픈데, 조금. 그건 아파요, 조금. 응.
제 손가락이 잡는 손가락도 아파.
응, 응, 응.
자, 위아래도 해주고, 돌려주기도 하고, 이렇게.
거기만 누르면 주는 게 아니라, 예?
네. 눌러만 주는 게 아니야. 이걸 계속해서, 나 언제까지 하는 거냐면, 여기를 아무리 관리해도 안 아픈 때가 와. 아무리 별짓을 다 해도 안 아파. 그럼 이게 다 풀려버려. 그랬더니 이게 자라가 많이 튀어나왔잖아.
<laughs>
하다 보면 안 아플 때
네.
여기가 푹 나와, 어떻게 나오냐?
이게 푹 튀어나오잖아.
음.
이게 지금 얘들이 막 당겨버리는 거거든. 근육들이 막 이걸 당겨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야.
예, 제가 언제부턴가, 아, 다리가 이렇게 이렇게 모라지나, 그거는,
별꼴이네, 이거.
음,
자, 이거 어머니 젊었을 때는 너무 이쁘고, 어? 건강하고, 어? 뭐를 입어도 아름답고 했는데, 예.
억척스러워. 아주 억척스러워.
나, 나이를 먹으니까는 몸이 자꾸 이상해지고 틀어지고 발가락도 이상해지고 막 그런단 말이야.
음.
그거를 관리하는 사람하고 관리 안 하는 사람들은요, 차이가 십 년 이상씩 차이가 나. 너무나 차이가 많이 나거든. 자, 지금 우리 어머니 지금 제가 하는 얘기 다 알아듣고 있잖아. 귀가 들리니까. <laughs> 이거 봐봐. 이렇게.
그, 거기 누르면 여기도 나오네요.
그렇지. 자, 요렇게. 어이구, 양반 됐네, 이제. 자, 요렇게 했을 때, 이제 어머님한테 어떤 몸의 변화가
근데 이거를 몇 번이나 눌러줘? 어떻게 얼마나 눌러줘야 하는 거예요?
하루에 몇 번이 아니라, 여기 아까 할 때, 자, 여기 아픈가 봐봐요.
예, 예.
자, 요거 아파, 안 아파?
덜 아파, 아프네.
덜 아프죠?
예.
이게 통증이 사라질 때가 와.
예, 예.
요게 언제 올지 사람마다 틀려. 한 십 분만 해서 없어진 사람도 있고, 한 이, 삼 일 해도 안, 안 되는 사람이 있고, 일주일 만에 없어진 사람이 있고, 사람마다 틀리니까는 저한테 물어봐봤자 아무 소용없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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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내가 스스로 아는 거야. 오, 옛날에는 손도 못 대게 아팠었는데 지금은 한 개도 안 아프네? 하고서 이제 몸을 테스트해보면 몸이 확 변화가 와 있거든. 자, 이제 우리 어머님 몸이 어떻게 변했는지, 자, 한번 일어나셔가지고. 어이구, 잘 일어나네.
일어나되네. 아, 오늘 조용하게 좋다, 저기.
자, 어머니 요거도 한번 해보고. 자, 자신있게, 자신있게, 자신있게 아프긴 하고.
좀 아프겠네요.
자, 이제 재래식 화장실 갔으니까 이제 앉아야지. 재래식 화장실.
저런 시간에.
예. 아직도 왼쪽이 불편하네.
힘이 없어, 힘이 없어.
아, 왼쪽에 힘이 없어.
힘이 없어. 이건 꽉 채도 여기 힘이 없어.
아, 어머니 엄지발가락에서 힘이 없어가지고 그러는구나.
그래요?
엄지발가락에 힘이 없네. 다시 한번 해봐요. 오, 어머니 원인을 알았어. 다시 앉아봐요. 어머님 지금 왼쪽 엄지발가락에 손 치워봐, 손 치워봐, 손 치워봐. 그렇지, 발이 떠버리잖아. 아하.
이제 뭐 꽉 뜯어졌어요.
예, 알았어요, 알았어, 알았어.
이것이 안 돼.
알았어, 이유 알았어. 이유 알았어요. 예.
지금 여기서, 여기, 여기서까지가 힘이 없는 그 금세, 금세 여기도 좀 아프네.
그렇지, 거기서 힘을 못 받아주니까. 네, 알겠습니다.
여기도 아파, 아유 아파.
앉아보세요. 그거 쉬워, 이제.
뜨네.
네, 앉아봐요, 편하게. 어이구, 양반 됐네.
뭘, 뭘 그네? 나도, 나도 몰라.
한 바퀴 이제 안 돌고 그냥 콩 안 떨어지네.
자, 그거는 어머니 어디 관리하는 거냐면은 관리 포인트가 틀려.
그러면서 지금 여기가 뻐근해요.
음, 그거는 망치로 때리면 금방 없어지고.
신발.
자, 어디를 관리하시는 거냐면은 이제 그러면은 직접 엄지 발가락을 관리해 주는 거야. 자, 엄지 발가락 어디를 관리하면은 발톱 바로 위에 있잖아요. <clears throat> 자, 제가 그림을 좀 그려볼게. 발톱 바로 위에. 지금 어머니 발톱도 지금 현재 이상하게 변했죠.
예, 예.
이게 단순하게 어머니 그게 문제가 아니고 발톱부터 얘가 지금 기형이 오고 있는 거야. 자, 요거 자꾸 끄집어내줘야 돼, 요거.
예, 예, 예.
얘가 지금 말려 들어가고 있거든. 말려 들어가는 거야. 지금 거기 문제가 어디냐면 여기에 문제가 있는 거야.
여기. 거기에 문제가 있으면 이제 거기를 문제를 해결해 주면은 그 지금 보면은 얘가 뚱뚱해졌어. 이게 뚱뚱해졌어.
여기가요?
보세요, 어머니 봐요.
음.
얘가 뚱뚱해.
오그라져서 그래요.
얘, 얘가 오그라져서. 어? 그러니까는 어휴, 왜냐 이 어머님보다도 어머니가 더 심각했었어. 왜 그러냐면 지금 현재 이 상태가 되면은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고 삼 년 지나면은 대단히 심각한 문제가 이 발에 오지. 자, 알았으니까 이제 방법을 <clears throat> 거기가 이거 어머니 정말 열심히 관리하셔야 돼. 이거는 지금 이미, 이미 얘가 지금 막 말려 들어가 있으니까 진행이 돼서 말려 들어가잖아.
음. 진행됐어요?
뭐 수술한다고 시술한다고 백날 되면은 제가 딱 봐도 얘가 오그라들었잖아.
음, 여기가 이렇게 오그라지면 안 돼요. 음, 음, 음.
자, 어머니 이거 자, 운동도 많이 병행해 주셔야 되는데, 자, 아파요? 시원해요? 안 아파요? 응. 자, 여기 여기 어떤 거 봐요, 발? 어머니가 봐야지.
뭐를, 음, 음, 변화가 있나?
자, 변화가 있나 보시는 거야. 네, 변화가 있나? 여기하고 그 다음에 여기 딱 여기 휜데 여기에 변화가 있나 보는 거야.
근데 하나도 안 아파.
안 아파요? 다행이다. 변화가 있어요? 지금 얘는 지금 아주 지금 잘못되고 있어요. 음, 아주 이해 가시죠, 어머니?
음.
어머님이 느끼셔야 돼. 방치하면 안 되고. 자, 자, 여기다가 이제 이걸 딱 해가지고 테이프로 강하게 감아버릴 거야.
그럼 그걸 이렇게 만지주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안 만져줘도 내가 움직이는 가운데 얘가 계속 내 발을 자극을 해오면서 혀를 뚫기 시작할 거라고. 언제 뚫릴지는 아무도 몰라. 자, 다시 한번 어머니. 자, 잠깐 이걸 했거든? 잠깐 이렇게 했을 때 어머님한테 어떤 변화가 오는지 봐야 되니까 어머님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야. 지금까지 제가 받은 사람 중에서 가장 특별한 케이스야. 특이한. 다른, 그러니까 일반인들하고 되게 많이 틀려. 자, 예, 예.
아픈 것 자체가요?
그 원인이 틀리단 말이야. 어머니는 이, 거의 대부분의 사람은 여기가 원인인데 어머니는 여기가 원인이야. 자, 다시 한번, 그, 어, 요족이, 어머니 요족이 심하네.
제가 다른 사람보다 야치가 심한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발이 이렇게, 이렇게 딱 앉는 건 평발이야. 이렇게 올라가는 건 요족이야. 어머니는 요족이란 말이야.
그럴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어머니는 이렇게 올라, 아치가 이렇게, 아치가 굉장히 높이 올라가 있어.
응, 심해. 응, 응, 응. 아치가 다른 사람보다 심한 것 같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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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자, 이렇게 하는 건 평발. 이렇게 올라가 버린 거는 요족인데 어머니는 굉장히 요족이 심해.
응, 응. 그러면서 이게 이상이 와요, 그러나 봐요.
관계가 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한번 어머니 아까 재래식 화장실에 앉는 자세 한번 취해봐요.
어휴, 일어나는 건 이제 되게 많이 좋아졌네.
좀 부드 좀 가벼워져.
예. 자, 화장실 갔어. 옳지. 손 치워봐, 어머니. 손 치워봐.
어? 발가락이 달라붙었네.
발가락 좀 덜 떠. 덜 떠.
근데 여가 힘이 없어. 그래서 아파.
아, 이해 갔어요, 어머니. 응.
힘이 없어.
아니, 발가락이 아까는 떴는데 지금은 안
이쪽에다가 힘 좀 다 주고 있어. 응.
덜 떠. 덜 떠.
응? 됐어요?
예. 다시 한번 힘들더라도 어머니 봐야 되니까는. 자, 다시 한번 손 치우고 해봐. 해봐요. 그렇지, 그렇지.
안 떠.
오, 많이 덜 뜬다. 그렇지. 알았어.
근데 지금 여가 막, 여가 아파.
거가, 거가, 알았어요, 알았어.
여가 지금 아파요.
알았어요, 어머니.
여가 아프고.
이해 갔습니다.
이래 갖고는 화장실 안 되잖아.
어허.
이렇게 갖고는 안 돼.
어,
더 이렇게 많이 안 되는데, 뭐 같은 건 걸레라도 하려면 이렇게 하고 아니고 이렇게요.
발가락이
쪽으로 안 떠서 허들 못해요.
네, 이해 갔습니다.
응, 응.
네. 일어나봐요, 어머니. 일어나봐.
아, 쉬죠, 쉬워, 다리가.
어이구, 쉽게 일어나네, 이제.
네, 쉬죠.
자, 자, 어머니, 재래식 화장실.
예?
재래식 화장실.
이러시고 당신.
네. 자, 손 좀 치워봐요. 왼손 좀 치워봐.
많이 좋아졌어요.
발, 어, 많이 좋아지네.
저도 힘이 많이 나네.
손 좀 치워봐.
그럼, 그러면서 여기는 땡겨, 야, 여가, 여가, 여가 이렇게 땡겨.
거기가 땡겨요.
여기 땡겨, 여가 아프고.
예. 자, 아이고, 거기가 아파. 다시 어머니는 아주 특이한 케이스야. 지금까지, 지금까지 하고는 전혀 다른 케이스야. 다시 한번 어머니, 죄송하지만, 자, 일어나 보시고,
어휴, 거뜬 일어나시네.
아이고, 나도 이상해졌네. 어떻게 일어났네.
왜? 거뜬 일어나시.
이렇게 못 일어나요.
자, 그 다음에 재래식 화장실.
응. 이러셔, 와서 지금 화장실 있어.
오, 뜨는 게 많이, 많이 줄어들었다.
조금 뜨긴 떠지는데, 어, 근데 지금 제가 이 발은 하나도 안 아픈데, 여기가 힘, 힘이, 없, 힘이 없어져 버리게.
뜨긴 뜨는데 좀 많이 줄어들었어. 거기가 아파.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네.
이렇게.
알았어요.
네.
봐요. 아니, 그냥 앉, 그냥 앉아.
그냥 하고,
네. 어, 이제 가뿐하게 앉네.
거꾸로 아니세요?
네. 네, 알았어.
네?
네.
근데 요새 요새 뭐 거쳐, 보통.
어머니는, 자, 심하지는 않지만, 하여튼, 이렇게 발을 보게 되면은, 어, 왼발이 더 요족이 심해. 왼쪽 발이. 그치, 거기가 더 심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그 현상이 발생하는데, 어, 예, 예.
응, 응. 저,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예.
어머니는 아주 다른 케이스야. 지금까지 제가 봐왔던 사람 중에서 처음이야.
음.
다른 사람들 이 정도 하게 되면 다 끝나버리거든. 근데 어머니는 지금, 어, 다른 사람들하고 많이 틀려.
음. 틀려요.
자,
여기가 좀 붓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렇게 붓나, 붓나 맨날 그랬거든요.
아, 예,
또 안 아픈 게 또 병원을 갈 필요도 없잖아요.
예,
그때는. 그때는 그냥 그러고, 이제 처음에는 다리에 감각이 없더라고요.
감각이.
맨, 맨 십 년 전에 이제 애, 애들을 우리 이제 산후조리를 해준다고 하는데 감각 애기를 업어서 그런가 어찌든 하고 애기 딱 업고 이랬는데 감각이 여기까지 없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가서 이 신경검사는 백 퍼센트 다 해버렸어요.
음.
신경검사만. 그때 아무것도 이상이 없는 거야. 그래서 이제 선생님 마지막으로 허리를 또 엠알아이 찍어보세요. 그래서 찍어봤어요. 그랬더니 허리 협착이 약간 있네요. 그래요. 그래서 이제 주사를 한 대 주시더라고요. 여기다가 그 스테로이드 주사를 주, 주, 주더라고요. 근데 그 주사를 맞고는 진짜 거짓말같이 아픈 것이 아니라 진짜 이 밑에가 한, 한 오 년, 오, 육 년 괜찮았어요.
안 아파. 그, 그 주사는 맞으면 안 아파. 응.
그래서 이제 그, 그 협착이 약간 있는지 그래서 제가 아는 거예요.
네.
근데 전번에 그렇게 무리하게 그냥 산을 막 그, 저 성산, 제주도 성산, 그 성산 일출봉 있잖아요.
일주일
그 계단 많잖아요. 젊은 사람 같이 막 툭툭툭툭 같이 올라갔다 툭툭툭 내려왔어.
음.
그때 딱 무리로 와버린 거예요.
어머니 여기가 좀 관리가 돼야 될 것 같아. 자, 어머니 다시 한번, 자, 소변 보는 자세 한번 취해봐요. 다시 한번. 일어나는 거 좀 괜찮아졌고, 네.
어, 제가 부드러졌어요.
어, 잘 일어나시네.
부드러졌어.
자, 오줌 누는 자세. 발 뜨는 거 어때요?
조금 떠요, 약간 여기.
조금 떠요?
응.
자, 뜨는 게 좀 많이 줄었죠?
예.
많이 줄었기 때문에 아픈 건 덜 할 거예요.
힘이, 힘이 이쪽이 안 가지. 자꾸 이렇게 하려고 안 가죠.
아, 그렇지, 그렇지. 뒤로 넘어지세요. 그냥 편, 앉으세요, 앉으세요.
예, 예, 넘어져.
그대로 앉으세요. 앉아. 그렇지. 예.
그렇지.
예. 예. 그, 자, 이야기 해주세요, 뭐지? 그, 뭐야, <clears throat> 지금 좀 전에 보니까 제가 관리한 데가 어디냐면은, 어, <clears throat> 여기 뒤꿈치, 뒤꿈치 쪽에서 힘을 받아주게 되면은, 어머니 지금 하는 거 되게, 제가 하는 거 되게 중요해.
예.
어머니는 특이한 사람이야.
예.
이런, 이런 발을 제가 처음 봐.
예.
어? 이런 발을 제가 처음 보기 때문에, 진짜로, 진짜로. 이런 발을 처음 보거든요.
예.
어, 그거를 나름대로 최대한, 최대한 막아줄 수 있는 게 여기야, 여기.
예.
뒤꿈치. 영상이 나올 거야, 아마.
예.
여기거든. 이게 최대한 막아줄 거야. 다 막을 수는 없어요. 자, 여기서 힘을 딱 받으면서 몸이 무너지는 걸 막아줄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어머니, 자, 또 일어서 보는 거야.
이래서 보라고요?
네.
아, 일어나기, 일어나기 가볍네.
호호호호. 가뿐하게, 가뿐하게 일어서네.
예, 가벼워요.
자, 그 다음에, 자, 화장실, 화장실. 오, 거기도 많이 가벼워졌고, 화장실.
발 뜨는 거 어때요?
조금 힘이 가지기는 하는데, 예.
힘이 좀 가져요? 그쪽에 힘이 더 가져야 돼.
이 힘이 안 가요.
어, 자,
힘이, 이놈의 힘이 여기다 지금 제가 다 하고 있어요, 지금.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양말 신기가 어때요, 어머니 지금?
지금도 조금 힘들어요.
좀 힘들어요? 야, 도와드릴까?
아이고, 올라가 버려.
아까보다 훨씬 많아.
일어서는 거 어때요?
아니, 지금 가벼워졌어요.
자, 이제 화장실.
응?
화장실. 발 들리는 거 보고. 오, 안정 많이 됐다.
오, 힘이 좀 가네요.
예, 안정이 많이 됐다.
오, 많이 앉,
여기 지금 여기 아까 여기다 다 힘을 줬거든요. 근데 이쪽으로 힘이 좀 가기는 가요.
예. 음, 음, 음.
많이 앉으시.
아프면 좀 아파도, 응, 힘이,
음.
음, 아까보다 많이 좋아졌는데?
어, 이 정도만 가도,
응, 아까보다.
음.
응, 아까보다 많이 가지.
아까도 못 들고 다녔잖아.
아니, 힘이 제가 이리 들어가죠.
음, 음.
아까는 힘 하나도 안 들어가지는데.
그 정도 돼도 가서 화장실에 앉을 수 있어.
아이고, 아이고, 다리, 아이고, 다리.
<laughs> 아이고, 다리야. 자, 한번 털썩 한번 앉아봐요. 어떤가 보게.
응?
털썩 앉는 거.
나 앉아서 해봐.
앉는 거. 어요, 이제 그건 가벼워졌고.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하는 거죠.
그건 가벼워졌고. 자, 이제, 아니, 벗지 마시고, 어머니 가만히 계셔. <clears throat> 자, 요거야, 요거. 어머님은 지금 여기는 뚱뚱이고, 여기는 뚱뚱해졌고, 여기가 없어지기 시작, 막 없어지는 거야. 네, 여기가 약해지고, 지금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은, 이쪽 부분은 자꾸 약해지면서 여기는 뚱뚱해지는 거야.
약해졌어요.
그러니까 일로 힘을 못, 우리가 힘을 받을 때, 일, 자, 이러, 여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발이 엄지발가락 쪽으로 힘이 오면서 우리가 딛는 거거든. 근데 우리 어머니는 지금 여기가 들려버리니까, 여기가, 여기가 없어, 여기가 없으니까 힘이, 힘을 여기서 받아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 옮겨줘야 되는데, 여기서도, 여기서 힘을 아예 받지 못하고, 여기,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버티니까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다 제가 강하게 해놨어요, 여기를. 자, 제가 드린 말씀 이해 가시나요? 응? 여기가 없는 거야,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없는 거야, 여기가.
뭐가 힘이 없다, 그 말이죠.
예, 여기서 힘을 받아줘야 되는데, 자, 우리가 걸을 때 딱 뒤꿈치를 찍으면 딱 거기, 자, 바깥으로 힘을 받아가지고 엄지발가락 힘을 옮겨주면서 우리가 걷는 거거든. 근데 어머니가 거기서 힘을 못 받아. 그러니까 엄지발가락 힘을 못 옮겨줘. 그러니까 자꾸 넘어지고 힘을 못 받는 거야.
응, 응, 응.
자,
다리도 되게 중심 안 잡을 것 같은데.
그걸 제가 저도 느껴요.
예, 아마 어머니는 저보다 더 잘하실 거야. 본인 당사자니까.
중심 안 잡.
어머니 한번 일어나 봐봐. 어이구, 요즘 이제 일어난 거 양반 됐네.
아, 일어나고 쉬어졌어.
예. 자, 화장실.
응. 아, 많이 좋아졌네.
어이구, 많이 좋아졌다.
많이 좋아졌는데 지금 발목 아프고
예, 예. 예.
여기 좀 아프신데 힘을 그래도 이쪽으로 많이 가졌어요.
예, 예, 예. 네.
그러면서 여기도 이렇게 당겼다 들어왔다.
자, 어머니, 제가 일어나 보시고, 어, <clears throat> 영, 자, 앉아보세요, 어머니.
응. 발목이 아프고. 응.
앉아보시고,
응.
영상 속에, 어이구, 야, <laughs> 다시 한번 일어나봐요.
아이고, 이렇게 진짜, 진짜, 진짜.
다시 한번. 완전 깜짝쇼네, 깜짝쇼.
응.
다시 한번, 예, 앉아보시고.
진짜 깜짝 놀래. 응? 그래서 앉아서 그냥.
나
많이 가겠구나. 어,
이야,
평범하게 앉아있.
많이 가겠네.
이야.
어, 많이 가겠네.
<laughs>
그냥 누구도 안 주면 안 못 어, 이렇게 뒤집어져, 막 이렇게 뒤집어져 갖고.
어머. 한 바퀴 돌아.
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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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나거든. 뒤집어져 갖고.
음.
응?
아이고, 진짜 좋아지셨네.
진짜 이게 이렇게
기적이다, 기적.
음.
어머, 그냥 우리네가 그냥 앉잖아요.
<laughs>
예, 그렇게 하잖아. 어, 그래, 그런 몸으로 만날 일이었지.
자, 어머니, 이제 중요한 것이 오늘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나중에가 더 중요해. 나중에 세월이 흘러가면서 나는 나이를 더 먹어가고 몸은 더 약해져. 근육은 더 빠져나가고. 그러니까 어머니 자꾸 많이 걸으셔야 돼. 어, 정말 많이 걸으셔야 돼.
많이 걸으라고요.
많이 걸으셔야 돼. 왜 그러냐면 근육 빠져나가는 걸 막아야 되거든. 결국은 나이를 먹으면 근육 싸움이야. 누가 더 근육이 많은가에 따라 가지고 더 빨리 주저앉고 누워버릴 것이냐. 근육이 있는 사람들은 그걸 버텨내거든. 이해 가시죠? 그러면 많이 걸어주셔야 되고, 그리고 운동하는 거 좋아요.
헬스 같은 것도 괜찮죠?
운동은 근육을 만드는 후-, 운동, 하체 근육 만드는 운동은 정말 좋은 거야.
헬스 운동은? 응. 응, 응, 응,
자, 한 번 태어난 인생 최대한 덜 아프게 살다가 가야지. 근데 제가 꼭 당부하고 싶은 것은 내가 죽기 전에 사람들한테 어떻게 하게 되면은, 어, 덜 아프게, 응? 안 아프게 살 수는 없어. 저도 아파. 저도 어깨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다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저는 안 아픈 거 아니에요. 저도 아파요, 어머니. 아픈데 그러니까 자꾸 방법을 찾는 거야. 어? 어, 근데 다행스러운 건 제가 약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 지금까지. 어렸을 때는 이제 감기약 같은 거 먹고 그랬었는데 지금 나이를 먹으면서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고 수술 같은 거 해본 적이 없고, 어, 제가 이렇게 버티고 살아가는 것들을 사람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거야. 어떻게 하면은 약 먹지 않고 수술하지 않고 시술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내 스스로 내 몸을 고쳐나갈 수 있는지 계속 제가 영상을 찍어가지고 표현을 하고 싶은 거야. 자, 그 제 생각이 얼마만큼 전달이 될 수 있을란가 모르겠는데 어머니는 제가 할 말 지금 되게 중요하니까 잘 들으셔야 돼. 자, 어머니는 지금 제가 하던 말을 잘 들으셔야 되는데 <clears throat> 지금 이 부분, 이 부분, 요 부분 어딘지 아시겠죠?
응.
요 부분에다가 예, 일 번 자리 여, 여 밑에다가 있잖아요.
그, 뭐 일 분짜리라면서요?
한 이 밀리미터 정도, 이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아시죠? 이 밀리미터 정도 되는, 어, 고무 같은 거를 발바닥 밑에다 대놔.
이 밀리미터나 나이를 먹으면 삼 밀리미터도 좋아요. 이 밀리미터, 이 점 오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해가지고 여기를 한 크기는 대충 한 고무, 고무.
고무라니, 뭔 고무예요?
아, 발바닥 밑에다가, 여, 여 밑에다가 테, 막 그 본드로 붙여버려.
응. 응. 고무, 고무 본드를 붙이라고?
고, 고무를, 고무, 고무, 딱딱한 고무.
고무, 이런 고무줄, 고무줄, 고무, 그런 고무줄?
그렇지. 딱딱한 고무, 딱딱한 고무.
예, 예, 예,
말랑말랑한 거 말고, 그거를 여기다가 이 밀리미터 정도를, 삼, 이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를 딱 붙여. 그럼 얘가 어머님 발이 지금 현재 어떻게 되고 있냐면 잘 들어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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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못 주니까, 그거 다,
어머님 발이 다른 사람, 자, 어머님 발이 이게 이, 힘을 못 주니까 거기서 이, 삼 밀리미터를 여기다 밑에다가 고무를 딱 이렇게 붙여 놓으면은 탁 받쳐준단 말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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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 받쳐주죠.
이해 가시죠?
예, 예.
그러면 얘가 이렇게 들어와. 얘가 이렇게 밖으로, 그렇지.
예. 언제부터 여기 바깥으로 나가요, 자꾸.
지금 얘가 바깥으로 튀어나가잖아.
예, 예, 예.
이거 바깥으로 튀어나간 걸 막는 것이 여기에다가, 아시겠죠?
예, 예. 지금 이거 붙이는 거, 아까 그거 붙이는 거, 음,
그렇지. 그 위에다가, 아니지. 이 깔창 발바닥에다가 고무를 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 길게, 대충 길이는 요 테이프 정도 되는, 요 테이프 정도 되는,
예, 예, 예. 그놈을 어디다 붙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여기다가, 깔창 밑에다가, 그렇지.
어디서, 여, 여기 깔창 밑에다가, 이 안쪽으로 깔창 밑에다가 하라고요?
깔창 밑에다가, 그렇지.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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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쪽에다 하지 말고, 여기다가, 요렇게, 여기서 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요렇게 해서 고무를 한 삼 밀리미터 정도 되는 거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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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삼 밀리미터면 어떻게, 삼 밀리미터, 이 정도, 이 정도 되는가요?
삼 밀리미터면, 아이고, 삼 밀리미터면, 삼 밀리미터면 일, 요 정도 되지, 요 정도.
이 정도, 이걸로 좀 말씀해 주세요. 이걸로, 이걸로, 이걸로.
요걸로 삼 밀리미터면은 요 정도 될 거야.
대충 제가, 예, 얼마큼 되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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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정도. 요 정도.
그래갖고 그 고무줄을, 고무를 하고 테이프를 딱 붙이라고.
고무, 아들, 그런 본드를 아들이나 딸한테 말해가지고 고무 삼 밀리미터 정도 되는 거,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 같이 찾아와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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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래서 일, 막, 막 길이는 한 십오 센티미터, 넓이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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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 해가지고 여기다 딱 받쳐주잖아요. 밑에다가. 그러면 이게 봐봐요. 얘가 밖으로 튀어나가는 걸 막아준단 말이야. 진짜 이해 가셨어요?
예,
어머님 이거 제가 드린 말씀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이해하시고 실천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예.
어머니, 그렇지.
그 받침대 같이 말이면 그걸 높여주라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래야지 얘가, 얘가 밖으로 나가는 걸 막지.
응.
얘가 지금 나가고 있거든.
밑쪽 다리가 나갔어요. 응.
그러면은 이 안, 이거 안 아파.
음, 여기가 이쪽이.
예, 어머니는 여기다가 고무를 받쳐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왜 그러냐면 어머니 요족이 심해서 그래.
음.
그러면 얘가 이제 엄지발가락에 힘을 받기 시작하면서 엄지발가락이 자라봉처럼 탁 튀어나온단 말이야. 아시겠죠? 최고의 치료법이야, 이게.
그게, 어, 이게 무엇이냐, 이거 붙이고.
어. 여기다가 고무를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를 손 쳐봐.
응, 어디가.
여기다, 밑에, 밑에다가 하는 거야, 밑에다가. 깔창 밑에다가.
응, 여기, 여기다가, 아, 여, 이게 있으면 여기다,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요.
그렇지. 그렇지. 예. 그렇지.
이 정도, 이 정도.
그렇지. 여기서부터 손 쳐봐요. 여기서부터 요렇게.
어, 여기까지, 음, 십오 센티미터 되죠.
그렇지. 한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정도. 예.
이렇게만, 이 정도에.
그 정도 해, 예. 그 정도 해주시고 나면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옷을 하나 붙여서 이렇게 붙이라는 말씀이시잖아요.
예.
음, 이게 자체다가, 이 자체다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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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 발가락 깔창 밑에다가 이, 여기 발 닿는 곳 말고 신발 닿는 곳 아시겠죠? 여기다가 자, 그렇게 하게 되면은 대박 날 거야. 처음에는 한 삼 밀리미터 정도가 삼, 두께 아들하고 이거 영상 나가니까는 아들, 아들하고 딸한테 말해.
음, 음.
삼 밀리미터 정도 두께 되는 고무를 어? 어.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붙이라고 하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예.
음,
어머니는 그게 어머니 몸을 치료하는 거야.
예.
아마 지금 제가 드린 말씀이 가슴에 와 닿을 거예요. 어, 내가 어느 순간 보니까 지금 현재 발이 바깥으로 나가고 있는데 제가 드린 말씀 이해 가시죠? 저거를 어떻게 하면 되냐? 거기다가 약 삼 밀리미터, 두께 한 삼 밀리미터 정도 되는 거 십오 센티미터를 딱 일 센티미터 정도를 딱 받쳐놓게 되면은 이게 딱 까지는 것이 딱 잡아주거든.
음, 맞아. 음, 내일 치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된다, 그 말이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예, 예, 예.
이해 가셨죠? 예, 쉽죠? 예, 어머니는 그게 최고야.
그거 찍으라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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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했어요.
자, 요 정도면 만족하시겠어요? 자, 이제는 그거는 이제 어머님이 하실 수 있는 거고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니까 어머님 스스로 찾아서 하셔야 돼.
예, 예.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어머니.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